김민수 포트나이트 시뮬레이션 스토리 지난 이야기. 김민수는 실패한 임무를 다시 하기 위해 이매진더 기지에 다시 잠입했습니다. 김민수는 군나르를 체포하기 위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무기랑 무기를 총동원해서 군나르랑 배틀을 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군나르 체포 성공입니다. 파운데이션 아저씨는 김민수한테 감사를 전하고 체포 성공으로 자신의 스킨과 무기를 김민수한테 선물로 줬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에피소드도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안심되는군.
좋았어. 내 스킨도 파운데이션 아저씨 걸로 바꿨다. 그럼 얼굴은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역시 얼굴도 파운데이션 아저씨네. <laughs> 다시 잠그고. 이게 뭐지? 새로운 미션에 뭐가 떴나? 시즌 퀘스트다. 이거 예전 거하고 비슷한 거 같은데? 일단 한번 가봐야겠다. 근데 전에도 과학자 아저씨가 무슨 장비 파괴해서 데이터 칩을 가져오라고 했었는데 이번에도 데이터 칩을 가져오는 걸까? <laughs> 왜 갑자기 처음에 임무했던 날이 생각나네. <laughs> 근데 이번엔 데이터 칩을 구하는 걸까 아니면 다른 걸까? 일단 한번 가봐야 알 것 같네. <laughs> 이쯤인가? 안다! 우후! 파운데이션 아저씨 스킨을 입은 내가 가신다. 오, 이 로켓 날개도 진짜 마음에 드는데. 호호! 저기쯤에서 내려야겠다. 아, 그러고 보니 처음에 임무할 때도 여기서 내려서 임무를 받았었지? <laughs> 오! 스파이더맨 외식타다. 혹시 모르니까 챙겨둬야지. <laughs> 에짜. 에짜. 파. <laughs> 과학자 아저씨?
무슨 생각하는지 알아?
네?
위대하고 강인한 과학자님이 왜 주변에 널브러져 있는 드릴들을 그냥 이대로 놔두는 걸까?
아, 글쎄요.
이 드릴은 너무 작아서 지진 현상을 일으킬 원인이 될 수 없어.
지진이요?
하지만 이제 진동이 더 심각해져 버렸거든.
에?
그러니까 섬의 안전을 위해 네가 드릴을 부숴줘야겠어.
제가 어떻게요? 어? 폭발물 설치? 일단 표시해놔야겠다. 그러니까 이번 임무는 드릴에다가 폭발물을 설치하면 된다는 얘기군. 좋았어, 한번 해보자. 아니 잠깐만. 근데 폭발물을 어디에 어떻게 설치하라는 거지? 나 지금 가지고 있는 폭탄이 없는 것 같은데. 일단 드릴에 가보자. 오, 이런. 하마터면 다른 루퍼한테 걸릴 뻔했네. <laughs> 짜, 짜. 입니다. 오! 오호호! 이 로켓 날개 꽤 쓸모있는데. 호호! 하얀색 빛나는 건 뭐지? 이런. 혹시 폭발물? 맞네. 이런.
아이고, 쿼드 코어 플라스마인지 지금이 1982년도인 줄 아나?
에? 아, 그게 갑자기 무슨 말이에요, 과학씨? 이런. 아이오 요원들이 다른 루퍼한테 정신이 팔려있을 때 나도 빨리 가야겠다. 오! 자, 다음 임무 장소로 go go go! 여기다. 조금만 더 가면 이제 도착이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이런, 왜 하필이면 여기서 토네이도가. 휘말려 치기 전에 빨리 빨리 가서 임무를 수행해야겠다.
근데 나 계속 왠지 이런 말투 꺼내다 보니까 파운데이션 아저씨랑 비슷한 느낌이 드는 건가 아니면 내 착각인가? <laughs> 과학자 아저씨가 예전에 말했는데 파운데이션 아저씨는 이무밖에 모른다고 하던데 그게 아무래도 맞는 것 같네. <laughs> 이제 도착했다. 근데 저 드릴은 폭발물이 어디에... 일단 가서 살펴봐야겠다. 폭발물을 어디에 설치해야 되는지. 들키지 않게 조심히 가야겠어. 들키면 좀 곤란해지니까. 여기다. 좋았어. 오늘의 임무도 성공!
이제 섬이 안정됐길 빌자.
예.
확실해질 때까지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는 거야. 드릴질, 삽질, 꽃심기 전부 금지야.
응. 어이구.
쓰레기도 버리지 마.
아, 알겠어요. 근데 지금 저 아이오 요원한테 들켜가지고 나중에 다시 통화할게요. 에이, 이렇게 된 이상 배틀이다! 이야! 조준. 나도 이제 파운데이션 아저씨 스킨을 입어서 너희 따위 하나도 안 무서워! 받아라! 우! 이런. 아, 스킨을 바꿨지 실력은 좀 그대로네. <laughs> 그래도 나도 연습은 많이 했으니까. 아, 이런. 아, 이런. 그렇다면 차로 들이받아주마. 오, 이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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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오 상자다. 자, 여기서 무기 좀 챙기고. 어? 낡은 집인가? 보호막 약이다. 이거라도 마셔둬야지. 오, 상자다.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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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오, 파운데이션 아저씨의 수학 도구가 엄청 센데. 오. 자, 일단 여기서 응급처치부터 하고. 으짜. 좋았어. 후! 다시 아이오 녀석들을 처치하러 가볼까?
받아라! 자, 좋았어. 어디에? 자, 자, 자. 아하, 좋았어. 이제 너만 남았어. 예! 아이오 요원들 처리했다. 오호! <laughs> 일단 보호막부터 채우고. <laughs> 아이오 요원들이 흘린 무기도 좀 챙기고. 조심해야겠다. 폭포만 있으니까 엄청 따갑네. 아, 뜨거, 아, 뜨거. 빨리, 빨리. 이거, 전에 내가 실수로 작동시켰던 기계잖아. <laughs> 그러고 보니 이 기계는 상자가 어디 있는지 감지하는 레이더 역할을 하네. <laughs> 여기 타이어 상자도 챙기고. <laughs> 자, 여기서 왕 포션 마시고. 근데 한 가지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어. 이매진도 오던 녀석들이 다시 나타나는 건, 났다는 건 심각하다는 건 알고 있는데, 일단 내가 가장 신경 쓰이고 있는 건 이매진더 오던 녀석들이 어떤 일을 꾸미고 있는지 난 지금 그게 제일 걱정이 돼. 하지만 우리 더 세븐이 있는 한 이매진더 오던 녀석들 마음대로 되진 않아. 나도 세븐의 요원이니까.